또 월요일이구나. 아, 나 지금 이놈의 회사는 어떻게 다녀야 재밌냐. 아. 뭐야? 뉴엠? 뭐 새로 나온 게임인가? 직장인 레벨업 프로젝트? 한번 해봐야 되겠다. 물류관리사, 관광 통역사. 물류관리사가 재밌겠네.
물류관리자를 선택하였습니다.
물류는 내가 책임진다.
물류의 재고를 파악하세요.
재고 파악 식은 죽 먹기지.
다음 미션에 도전하시겠습니까?
당연히 해야지.
물류의 재고를 정리하세요.
뭐야?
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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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
뭐 이렇게 갑자기 어려워졌어?
직무 향상 강의 아이템을 구매하시겠습니까?
강좌 아이템 100개나 넘게 있네. 나한테 필요한 강의 아이템이 뭔데?
학습 상담하시겠습니까?
상담? 그래, 잘 모르니까 상담해야지. 여보세요?
눈에 보이는 성적 중요하지만 큰 이제 숲을 보시고 우리 학생들의 진로 방향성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면.
네, 그렇게 해주세요. 예. 이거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
뉴엠은 100% 국비 지원 무료 교육.
이 정도면 해자 아니야? 직장생활 재밌네. 고용보험에 가입한 직장인은 누구나 100% 정부지원금으로 부담 없이 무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뉴엠과 함께하세요.
100% 국비 지원 무료 교육. 뉴엠.